시작. 아, 슬기 오빠 또 뛰어요? 또 왔습니다. 우리 슬기 오빠.
누구시지?
드디어 순기. 순기, 순기. 아, 이거 다음 팀.
아,
일 수도 있고 몰라요.
다음 팀이라기에는, 아, 맞아요.
어, 다음 팀인 것 같아.
되게 열심하죠.
여자들이 오고 있어. 다른 분들이 오고 있어. 다른 여자분들이 왔어. 네, 우리의 순기 드디어 맞는 유니폼을 입었습니다.
네. 드디어 조끼를 벗고,
드디어 헷갈리지 않게 파랑팀이 되었어요.
아이고, 이게 다들 힘이 빠져가지고.
아, 우리 이규빈 선수.
전도사님이 코너킥을 차셨습니다.
어? 지금이야! 어? 아, 너무 아깝습니다.
우와.
그쵸, 엄청 습해요.
근데 어떻게 하면 뜨가 뜰수록 이렇게 졸리지?
어? 우리 동훈이 오빠가 되었나요?
아, 안 되는데. 어, 어, 어!
아우.
아, 빨간색 팀 좋고요. 자, 갑니다. 가슴 트래핑. 자, 패스.
아, 아우.
아이고, 온몸.
온몸으로 받아내는 순기.
온몸으로. 자, 몸에 멍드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또, 또 골키퍼 앞에 나와 있습니다.
자, 뒤로 가네요. 그 말 듣고. 그냥 저렇게 나와도 되는 건가? 아니, 진짜.
나와도 된다곤 합니다. 그렇지만 나오면 저렇게 골이 먹히죠.
아유, 아유. 그럼 그렇지.
아, 또 아주 또 골을 저렇게 먹혀주는 우리 슬기 오빠. 아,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저러면 이제 안 끼워주죠.
아니, 이쯤 되면 이제 안 나올 법한 한데.
하지만 너무 달리고 싶은 욕구에
그치, 인간의 욕심은, 어, 또 같은 실수를 반복하죠.
골대만 있을 순 없다. 그쵸? 끝이 없다. 우리 슬기 오빠 욕심은 끝이 없다. <laughs> 바로 또 나와 있습니다.
아. 아니, 김경기야?
누가 골키퍼가 여기까지 나옵니까?
왜 자꾸 나오는 거야?
또 최대 시간 도달할 때 꺼졌어. 아니야, 근데 옆에 이 분 사십육 초라고 막 떠. 어쩔 수 없지. 계속 이렇게 찍어서 붙여.
아, 휴지통 비우기를 해야 되겠다.
아, 나 정말. 근데 이미 끝났어.
다시 찍었어.
어, 다시 시작했어. 계속 그렇게 찍어야 될 듯.
오, 조심, 조심해, 조심해.
이 핸드폰이 지금 이주혁 선수가 휴지통을 비우지 않아서 계속 영상이 끊기는 점.
네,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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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아파, 아파. 우와, 우와, 우와. 아유, 아까비.
오늘 내, 내가 다 아프다, 진짜.
아유. 지금 일 대 영 선두를 돌리고 있는 파란팀 선수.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오, 와!
와우, 와우, 와우. 전도사님, 몸을 사려주세요.
네, 설교하셔야 되잖아요.
새로운 전도사님 아주 장난 아닙니다.
예. 괜히 다치면 피해가 될,
역시 사람은 말라야 해요. 그래야 빠르게 뛸 수 있습니다. Nice, nice, nice. Wow! 아, 아까워요. 옆에 아무도 없었어요.
그니까요. 골키퍼가 지금 신발끈을 묶고 있거든요?
아. 어? 어, 어, 에, 저기도 골키퍼가 또, 역시 골키퍼는 골대를 지켜야 됩니다.
그니까요.
집을 지키는 강아지들이 없어요, 지금.
거의 빈집털이.
그러니까 빈집털이에요. 빈, 빈집인데 가야지.
오케이.
<laughs> 어, 신발끈을 묶으면. 와우, 또 슬기 오빠. 골키퍼가 보면 앞에 서 있었는데도 골이 들어갑니다. 이 대 일. 또 열심히 쾌변 중이십니다.
그니까요. 내 집을 이제 안 날 법한데,
<laughs> 아까 많이 싼 걸로 알고 있는데 말이죠.
아직 덜 쌌나봐요. 아.
이 대 일인데요.
어... 이규빈 선수 공을 잡습니다. 뒤로 백하, 아, 사이로 오, 오 코치한테 패스를 했고요.
나 왜 불러? 라는 오민수 씨. 아,
자, 윤 선수가 홍승기 선수한테, 홍승기 선수가, 아, 백준열 선수의 몸을, 자, 뺏겼죠? 아야. 아, 이거 진짜 아프다.
네, 미아를 때렸습니다.
아, 이제 아픈데요?
조심해요, 조심해요.
살살 맞았는데도 아프면 얼마나 아픈 거야? 엄청 딱딱하다. 아, 자, 이규빈 선수 공을 잡습니다. 과연. 자, 윤성훈 선수한테 공을 가고, 아, 코치가, 아, 이, 다시 김민 선수한테 갑니다. 자, 핸들로 오상민 선수가 시작하고요. 전도사님한테 갑니다. 전도사님 달, 달리십니다. 자, 돌파하기에는 네, 쉽지 않았습니다.
저거를 받아주려면 뒤에서 밟아 이걸 외쳐줘야 돼. 그걸 내가 해야 돼.
<laughs> 네, 마, 빨간 팀의 수다쟁이 이주혁 씨가 지금 없기 때문에 매우 조용합니다. 밟아, 밟아 해줄 사람이 없어요.
그니까요. 뭔가,
그게 몸을 사려야 합니다.
어이구, 어이구, 오.
오, 또 골키퍼.
잘 막았어, 이번에는.
어, 근데, 근데 되게 잘 찬다, 멀리서.
드디어. 들어.
<laughs> 골키퍼 들어가. 내 팀에서 이제 들어가라고까지 얘기해주시는.
전도사님 진짜 착해 보이시는데 결국 못 참고 골키퍼 들어가요 하면서.
뭐라고 했는데?
그랬어? 골키퍼 들어가요. 제발 들어가요.
진짜, 진짜 힘들겠다.
자리를 지켜라.
지금 오상민 선수 옷이 분명히 밝은 회색이었는데 염색이 되었어요.
Keep your place.
옷이, 옷이 바뀌었어요. 언제 옷을 갈아입으셨죠?
<laughs>
Keep your place.
자, 갑니다.
밟아가 그거네. 뒤에 다 있으니까 나한테 줘 이건가 봐.
어.
밟는 게 진짜
밟아라고 하는 게 대놓고 저렇게 이제.
와, 와, 나 높은 줄 알았는데 이게 다 있네.
와!
까비.
조금만 더 전사님이 고개를 아래로 해주시면.
아니면 조금만 더 작았다 이러면.
그쵸, 그쵸. 어쩔 수 없습니다. 골리앗씨.
오.
와, 잘하긴 하네.
오, 돌파! 와!
어, 슥슥 이렇게 갑니다, 막.
진짜 빠르시다.
끝났어?
자, 오상민 선수한테 공에 가서, 아, 이 기회를, 와!
일 분.
살렸습니다.
응?
그렇게나 많이 나왔어요?
정각까지 하면 빨리 끝난다. 사인도 한번 찍어야겠다.
막공! 막공, 막공! 골, 골, 끝!
오!
몇 분이야, 시간? 오케이, 끝, 끝, 끝.